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이 또, 어, 저물어 가네요. 토요일입니다. 벌써. 오늘은 민수기 육 장 사 절과 오 절 두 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사는 씨와, 아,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도무지 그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아멘. 어제도, 어, 나실인 서원을 하면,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기 몸을 구별하면 에, 금할 것이 포도주와 독주였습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로 하나님이 금하셨냐면 사 절에 보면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사는 씨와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아무튼 포도나무에서 나오는 것은 먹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취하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아무 때나 이건 먹는 게 아니에요. 뭐 잔치집에서나 먹는 것인데, 에, 그 위대한 노아 할아버지도 보면 방주를 만들고 홍수 심판을 이겨내고, 에, 아담과 하와에서 시작되어진 인류의 인종의 시작이 이제 홍수 심판으로 다 끝나고 이제 아브라, 저, 노아를 통해서 새로운 종족이 이제 퍼져나가는 거잖아요. 이제 막말로 나쁜 놈들은 다 죽이고 이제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노아의 가족들로 인해서 새로운 종족이 이제 퍼져나가는 순간이잖아요. 그 위대한 일을 이루어낸 것이 노아였지요. 그런데 홍수가 끝난 이후에 노아가 이제 느슨해져 가지고 포도주를 마시고 취해가지고 예, 흐느적거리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늘 에, 맨정신으로 자기 의지와 에, 자기 온전한 생각, 또 판단 능력 이런 것을 가지고 살아야지 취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취할 거는 오직 성령에 취해야지 포도주나 독주에 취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것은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나실인으로 서원한 사람들은 포도주는 씨도 먹으면 안 되고 껍질까지도 아예 그냥 그 앞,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포도즙도 마시지 말고 생포도나 건포도, 포도 열매도 먹지 말아야 될 뿐만 아니라 포도나무 소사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철저하게 금지하셨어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에덴 동산에서 금지한 것은 선악과였고 민수기 육 장에 와서 보니까 나실인들에게 금지한 선악과는 포도나무에, 아무튼 포도나무와 관계된 모든 것들 금하신 거예요. 그래서 선악과를 금하셨던 하나님은 여기에서는 민수기에서는 포도나무와 관계된 모든 것을 금하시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무엇을 그 시대에 금하고 계신가 이걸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금하신 것이 선악과거든요. 이 시대에 하나님이 금하신 것이 뭐냐, 이것을 우리가 잘 이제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고 추적해 가야 되는 거지요. 물론 이제 지금은 율법이지만 하나님이 금지한 것이, 그러니까 그거 금지한 것이 선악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선악과를 따먹으면 가인이 되는 거, 저, 저, 아담과 하와 같이 되는 것이고 쫓겨나는 거죠. 하나님의 축복의 땅에서 쫓겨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선악과를 먹지 않고 이겨내면 그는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자격을 얻는 거지요. 거기에서 선악과를 먹느냐 안 먹느냐의 문제거든요. 그 시대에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지키느냐 어기느냐 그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실인에게는 포도나무의 소사는 씨나 껍질까지도 철저하게 금하셨습니다. 대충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금할 것을 금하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그 나실인 서원한 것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아라. 이 말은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아라 라는 거지요. 이것은 뭔가 이렇게 이제 삼손을 통해서도 보면 머리카락이 길다, 길어진다고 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과의 관계, 또 영적인 상태가 유지된다는 말이고, 머리카락이 잘리온다는 말은 이제 하나님과의 단절, 어떠한 영적인 힘, 영적인 에너지를 상실하게 되는 그 모습을 우리가 삼손을 통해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구별된 나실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다른 어떠한 것보다도 그 부분이 철저해야 되는 거예요. 삼손이 들릴라에게 그 속아서 미혹당해서 자기의 비밀을 알려주고 말았죠. 머리카락이 내 힘의 원천이다. 알려줌으로 머리카락 잘리니까 이제 별 볼 일 없는 삼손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힘의 원천이 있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어떠한 관계성들, 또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들, 말씀들, 명령들, 이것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결국 머리카락이 잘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삼손 사이에 맺은 언약을 누설한 거죠. 하나님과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삼손이 끝까지 지켰어야 되는데 그것을 음녀 들릴라에게 누설함으로 머리카락이 잘려진 겁니다. 즉 끝까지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켜야 되는데 그것을 어긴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상실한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끝까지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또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 이것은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야 되는 겁니다. 타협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지키는 겁니다. 진리는 사수하는 거지 협상하고 타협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정치는 협상하고 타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는 협상과 타협이 아닙니다. 그거는 사수하는 겁니다. 삼손은 사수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잘린 거예요. 나실인은요, 사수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끝까지 지켜야 돼요. 그래서 도무지 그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 즉 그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어찌 보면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것이 타당할지는 모르지만 결국 머리털이 길어진다고 하는 것은 그가 영성이 영적으로 더욱더 깊어진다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알레고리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기 때문에 나실인은 머리에 삭도를 대면 안 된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고 명령이고 그렇게 할 때 내가 힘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영적 파워가 거기서 나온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인 거죠. 그걸 발설하면 안 되는 거죠. 끝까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켜내야 되는 그것을 설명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대의 영적 나실인이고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우리가 부르심을 입었다면 우리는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끝까지 사수하고 지켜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